현우야, 다시 얘기해봐. 뭐라고? 뭐라고 한, 뭐라고?
우리 티비 큰 거 바꾸자.
왜? 왜?
이거 티비 큰 거로 바꾸자.
왜? 현우 티비 큰 걸로 바꾸면 뭐 볼 건데?
음, 커자, 커자 바오, 코장 바오, 모두 코장 바오, 조조 바오, 어, 아기 차원 바오 봐요.
아기 상어 보려고 티비를 큰 걸로 바꾸자고?
응.
아빠가 바꾸자고 계속 그러니까 현우도 따라하는 거지?
응, 따라오고 있어요.
따라하고 있어요?
바꿔요.
왜? 바꿔서 뭐 하게?
티비 작아요.
티비 작다고?
작아요, 안 작아요? 적어요.
왜? 뭐가 작아?
이거 티비 작아. 티비 바꿔주세요! 티비 큰 거 바꿔주세요.